자, 오늘은 자투리 실을 이용해서 꽃 모티브 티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딱 컵을 넣으면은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 모티브인데요. 저는 지금 이 모티브에 굉장히 빠져서 티매트도 만들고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 만들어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예쁜 작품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사용할 실은요, 코튼필드이고요. 지금 이렇게 연두색이랑 아이보리 색깔 준비해 왔어요. 코튼필드가 워낙 제가 잘 쓰는 실이다 보니까 이런 자투리 실로 많이 공방에 있거든요. 그래서 자투리 실 소진에 굉장히 좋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손가락에 실을 감아서 원형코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 감아놓은 실가닥에 바늘을 넣고 여기 있는 실을 끌어서 갖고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실을 걸어서 반바퀴 빼서 이렇게 고리를 통과해주면 기둥코가 만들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고리를 빼고 실을 다시 검지에 걸고 중지와 엄지로 여기 원형코 만들어 본 부분을 잘 잡아줍니다. 자, 일단은요, 긴뜨기를 원형코 안에 총 열두 코를 해주시면 됩니다. 긴뜨기는 실을 이렇게 감아서 살짝 잡고 이 원형코 안에 실을 넣었다 빼서 갖고 와서 바늘에 세 가닥이 있으면 다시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자, 요게 지금 긴뜨기고요. 긴뜨기 하고 나면은 바늘 바로 밑에 있, 생긴 이 코가 첫 번째 코가 되거든요. 자, 일단은 첫 코를 떴고요. 이어서 같은 원형코 안에 긴뜨기를 열한 코 더 해주시면 돼요. 실 감고 바늘 갖고 나와서 이렇게 한 번에 통과. 다시 감고 원형코 안에 한 번에 통과. 지금 세 코 떴어요. 하나, 둘, 세 코. 감고 통과. 감고 통과. 자, 긴뜨기 열두 코를 뜨고 나서 실을 당겨서 원형코를 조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실로 빼뜨기를 한 바퀴 쭉 둘러줄 거예요. 지금 일 단에 만들어 놓은 열두 코에 각각 한 코씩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 여기 첫 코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갖고 통과 해주시는 게 지금 빼뜨기를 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일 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코부터 총 열두 코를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그리고 나서 실을 좀 빼서 잘라주세요. 바늘에 넣어서 정리해 줄게요. 자, 마지막 빼뜨기를 했던 코에 실이 빠져나와 있어요. 여기 마지막 빼뜨기 코가 있고요. 이 빼뜨기 마지막 코는 지금 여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만들어진 코거든요. 그러면 이 코를 기준으로 한 코, 두 코, 건너뛴 두 번째 코 여기 자리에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서 갖고 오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여기 선이 하나 생기죠? 하나 선이 생겼고, 그 다음에 마지막 빼뜨기를 했던 코 요 속으로 넣어서 찔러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럼 지금 저희가 두 번째 코에다가 실을 연결해서 정리를 해주었잖아요. 첫 번째 코가 이렇게 그 위로 코가 하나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실은요, 원형뜨기 꼬리실 있는 데까지 좀 빼서 꼬리실이랑 같이 묶어서 정리를 해줄게요.
자, 이 단을 떠볼게요. 이 단은 이 연두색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빼뜨기했던 코가 편물 위로 이렇게 누워 있어요. 이 빼뜨기 코의 뒤편을 이렇게 보면은 일 단에 긴뜨기 했던 정상 코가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실이 두 가닥이거든요. 여기 일 단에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이제 이 단을 떠줄 거예요. 그러면 앞에 빼뜨기 코는 그대로 모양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티매트에 보시면은 일 단에 이렇게 동그란 테두리 부분이 살아나게 돼요. 자, 이 부분 한번 해볼게요. 시작은 아무 데서나 편한 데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갖고 옵니다. 코 사슬 두 코 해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에 두 코씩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긴뜨기 코 뒤에 살아있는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요. 긴뜨기를 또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시작한 꼬리실 같이 걸어서 이렇게 한 코에 긴뜨기를 두 코 해줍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사슬 두 코 했던 이 사슬 두 번째 코가 기둥코이자 첫 코가 되고요. 그 다음 긴뜨기 두 코 했어요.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코도 긴뜨기 두 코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긴뜨기 코가, 일 단의 긴뜨기 코가 정상적으로 잘 살아있는 코들이 있다가 중간에 약간 조금 모양이 다른 구간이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인데요. 여기가 지금 일 단에서 빼뜨기하고 이제 첫 코와 마지막 코를 연결했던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바늘이 좀 잘 안 들어가요. 일단은 그 전에 코까지는 한 코에 긴뜨기를 두 코씩 코늘림을 하면서 정상적으로 떠줍니다. 여러분 모두 시작점이 다를 수가 있어서요. 저랑 다른 위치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다가 뭔가 뻑뻑하게 안 들어가네 하는 구간이 이제 방금 설명드린 그 지점인데요. 저는 이제 나왔거든요. 여기가 되면은 지금 약간 비정상적으로 생긴 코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요. 자, 이 부분은요, 긴뜨기를 한 코씩 한 코씩 해줄 거예요. 이 부분 지금 정상적인 코의 반절 크기가 둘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넣어보면 조금 다른 위치보다 빡빡하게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한 코에 하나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하나 들어갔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보이는 여기, 여기도 바늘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바늘 넣어보면 아시겠지만 조금 자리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사실은 여기가 한 코인데 코가 나눠져 있으니까요. 이렇게 각각 한 자리에 하나씩 넣어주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또 정상코가 나오면 두 코 해주시면 돼요. 한 코에 두 코씩. 자, 이렇게 한 코에 두 코씩 하고 나면은 시작점 요 자리죠. 여기 지금 사슬 두 코 해가지고 한 코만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같은 코에 마지막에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첫 코를 기준으로 코를 모두 세주시면은 스물네 코가 됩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요. 스물네 코가 맞다면 자, 여기 첫 번째 기둥사슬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여기 사슬 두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서 이 단을 마무리해 줍니다. 자, 삼 단은요, 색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떠볼게요. 자, 시작코는 마찬가지로 사슬 두 코로 해서 사슬 두 번째 코에 첫 코 표시해 줍니다. 자, 긴뜨기 대신에 사슬 두 코로 해가지고 첫 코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 코, 그 두 번째 코에는요, 바늘이 지금 두 번째 코라서 코가 벌어져 있거든요. 바늘을 잘 넣어서 이 자리에 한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코에는요, 바늘 이렇게 두 번 감아서요, 일 점 오 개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갖고 오면은 이렇게 네 가닥이 걸려 있거든요. 처음에는 실을 감아서 앞에 두 가닥을 먼저 빼고 다시 실을 감아서 나머지 세 가닥을 한 번에 뺍니다. 그러면은 한 개 긴뜨기보다는 조금 더 길고 두 개 긴뜨기보다는 조금 낮은 일 점 오 길 긴뜨기 정도의 높이가 됩니다. 자, 같은 코예요. 이번에는 두 개 긴뜨기를 해주세요. 두 번 감아서 바늘 넣고, 자, 실을 두 가닥씩, 두 가닥씩 총 세 번을 뺍니다. 자, 이게 지금 두 개 긴뜨기고요. 같은 코에 일 점 오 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두 번 감고 실을 넣어서 앞에 두 가닥 빼고 뒤에 세 가닥을 빼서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코 한 개 긴뜨기 한 코, 그 다음 같은 코에 긴뜨기를 한 코 해줍니다.
그 다음 코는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꽃잎 하나를 만들어 주었어요. 총 여섯 꽃잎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여기 시작점부터 동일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코는 저희가 긴뜨기 대신에 사슬 두 코를 했잖아요. 두 번째 꽃잎에서는 시작할 때 긴뜨기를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실을 감고 그 다음 코에 긴뜨기, 그리고 같은 코에 한개 긴뜨기, 그 다음 코에 일 점 오 개 긴뜨기, 같은 코에 두 개 긴뜨기, 같은 코에 일 점 오 개 긴뜨기, 자, 그 다음 코에 한 개 긴뜨기, 같은 코에 긴뜨기, 그 다음 코에 빼뜨기. 자, 이렇게 꽃잎을 하나 더 만들었죠? 반복해서 네 개를 더 만들어 줄게요. 마지막 꽃잎을 뜰 때는요, 여기 첫 번째 꽃잎이 바늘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꽃잎을 뒤로 젖힌 다음에 떠주었어요. 네, 마지막 코 빼뜨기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을 쭉 빼서 잘라주세요. 바늘에 실을 넣고요. 정리해줍니다. 자, 여기 첫, 첫 번째 코가 사슬 두 코, 여기 기둥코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돗바늘로 정리해 줄 거라서요. 첫 번째 코가 아니라 첫 번째 옆에 있는 두 번째 코, 즉 한길긴뜨기를 떴던 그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마지막 코였던 빼뜨기 코에 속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로 빼서 이렇게, 그리고 나서 내 뒤에서 잘 숨겨줍니다.
자, 이렇게 꽃 부분까지 완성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제 고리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가방 장식으로 달아주셔도 정말 예쁘거든요. 자, 여기까지 뜬 상태에서요. 이제 티매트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동그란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아이보리 색깔 준비해 볼게요. 제가 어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또 색이 바뀔 때 꽃잎 따라서 빼뜨기를 해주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빼뜨기 없이 여기 코가 있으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뒷코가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 여기에 바늘 넣어서 떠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꽃잎을 봤을 때요. 꽃잎 기준에 제일 가운데 있는 코가 두 개 긴뜨기 했던 코예요. 그 코 따라서 이렇게 코가 있고 뒤를 보면은 이렇게 뒷코가 하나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실을 걸어서 사슬 하나. 원래 첫 코는 짧은뜨기 코인데요. 짧은뜨기 대신에 사슬만 첫 코에는 떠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 그 다음 코에 있는 뒷코에 걸어서 떠주시면 되고요. 꼬리실 같이 껴서 긴뜨기를 합니다. 긴뜨기 코에 나중에 실 정리할 거라서요. 요렇게 링 걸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코 뒷코에 바늘 넣고 한길 긴뜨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에는 일 점 오 길 긴뜨기를 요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전단에 빼뜨기 했던 코가 여기 제일 낮은 꽃잎 중에 제일 낮은 부분에 있어요. 여기는요, 뒷코가 아니라 코에 두 개 긴뜨기를 해주십니다. 코면은 요렇게 정상적으로 앞가닥, 뒷가닥이 요렇게 모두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다가 코에다가 두 길 긴뜨기. 자, 그 다음 다시 이제 그 다음 꽃잎 시작하는 첫 코가 긴뜨기거든요. 그러면은 긴뜨기 여기 뒷코에 일 점 오 길 긴뜨기. 다음 한 개 긴뜨기 여기 뒷코 한 가닥 여기에 한 개 긴뜨기. 일 점 오 길 긴뜨기 있던 자리에는 긴뜨기. 그리고 제일 긴, 그리고 제일 긴 코인 두 개 긴뜨기 코에는 여기 뒤에 짧은뜨기. 자, 그 다음 긴뜨기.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일 점 오 길 긴뜨기. 그리고 나서 빼뜨기는 코에, 정상적인 코에 두 길 긴뜨기. 자, 이렇게 뒷코에 걸어서 뜨면은 일 단에서 빼뜨기 뜬 다음에 코에다가 떴을 때 생기는 요런 선처럼 여기 꽃잎에도 코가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테두리 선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 코까지 쭉 떠줄게요. 자, 마지막에 긴뜨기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사슬을 했던 여기 코 말고 저희가 긴뜨기 코에 지금 미리 표시를 해 놓았어요. 자, 이 자리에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여기였어요. 여기는요, 어떻게 마무리를 할 거냐면 빼뜨기 대신에 고리를 걸어서 빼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 단을 시작할 때 사슬 기둥코가 없는 무사슬로 한번 떠볼 거거든요. 자, 여기 마지막 코를 뜨고서 고리를 살짝 빼서 방금 말씀드린 긴뜨기 코에 바늘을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고요. 요 고리를 앞에 바늘 여기다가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뒤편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아까 짧은뜨기 첫 코를 사슬만 한 코 뜨고 넘어갔거든요. 자, 지금 고리가 빠지면서 마치 사슬 위에 코가 생긴 것 같은 모양의 짧은뜨기 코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여기가 지금 이번 단의 마지막 코가 되는 자리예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실을 조금 이렇게 조여서 조금 조율을 해주시고, 이제 그 다음 단이 사 단 뜰 차례예요. 사 단은 긴뜨기를 뜨면서 코늘림을 해줄 거예요. 긴뜨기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마다 두 코 늘림을 해줍니다. 첫 번째 긴뜨기 코는요, 다른 데랑 마찬가지로 사슬 두 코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무사슬로 할 거라서요. 지금 고리를 빼놓았던 그 긴뜨기 코 있죠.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짧은뜨기에 사슬, 요렇게 사슬 두 코 대신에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사실 사슬 두 코 해가지고 첫 코를 떠서 연결해 주셔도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 티매트 다음에 요것보다 더 큰 원형을 뜨는 작품을 한번 또 떠볼 건데요. 이제 그때는 이 긴뜨기 단수가 많아지면서 긴뜨기 코가 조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슬코가 조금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어, 여기서부터는 무사슬로 첫 코를 잡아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코 떴고요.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도 이렇게 긴뜨기. 자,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줄게요. 제가 세 코 뜨고 늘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하는 이유는요. 다 돌았을 때, 자, 여기가 마지막 코가 되는 위치가 약간 불안정한 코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코늘림을 하지 않도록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해서 떠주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다가 긴뜨기 한 코를 떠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요. 일단은 첫 번째 코는 이렇게 코늘림 해주고 나서 그 다음 코늘림부터는 이제 긴뜨기 세 코를 뜨고 네 번째 코의 코늘림 규칙대로 쭉 떠주시면 돼요. 이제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늘림 요렇게 둘, 셋, 코늘림 하나, 둘, 셋, 그래서 코늘림 하나, 둘, 셋, 코늘림. 자, 쭉 마지막 코까지 규칙대로 뜹니다. 자, 마지막 코늘림을 하고 나면은 처음에 마지막 코라고 표시해놨던 여기 불안정한 코가 남아있어요. 요거는 이제 정상적인 코가 아니라 고리를 빼서 마무리를 지었던 전단의 마지막 코와 첫 번째 코 사이에 걸려있는 실고리예요. 자, 여기를 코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마지막 긴뜨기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도 긴뜨기로 코늘림을 또 해줄 건데요. 이번에도 고리를 쭉 빼고 첫 번째 코가 지금 짧은뜨기 사슬 한 코 해가지고 불안정한 상태예요. 두 번째 코였던 긴뜨기 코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코에 바늘을 넣어서 마지막 코 뜨고 빼둔 고리를 이렇게 빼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불안정했던 첫 번째 코 위로 고리가 생겼죠? 자, 여기가 이제 이번 단의 마지막 코 위치가 되는 거예요.
고리를 조여서 조절을 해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 단은요, 네 코 뜨고 코늘림을 하는 단이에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코가 코를 늘리는 코가 되지 않도록 조율을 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고 사슬 이렇게 첫 코를 뜬 다음에요, 코늘림을 해볼게요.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뜨고 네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서 다 돌아와서 마지막 코 여기에 긴뜨기 한 코를 떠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이렇게 쭉 반복해주면 마지막 여기 링 앞에 여기 전 코에서 코늘림으로 끝이 납니다. 뜨고 올게요. 마지막 코늘림 하고 나서 여기 표시해놨던 마지막 코, 여기 불안정한 코에 마지막 긴뜨기 한 코를 뜨면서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 단은 이렇게 코늘림 없이 짧은뜨기를 다시 배색실로 떠줄 거예요. 자, 마무리는 앞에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여기 첫 번째 불안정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여기 긴뜨기의 정상적인 코에 고리를 걸어서 뒤로 빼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배색되는 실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 빼둔 고리에 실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한 코 하나씩 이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자, 처음에 시작하실 때 여기 원래 바탕실이었던 아이보리색이랑 방금 또 새롭게 시작한 여기 연두색 꼬리실 있죠. 한 다섯 코 정도는 같이 코에 껴서 떠줄 거예요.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넣을 때 실 두 가닥 모두 이렇게 꼬리실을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지금 첫 코 떴고요. 많이는 할 필요 없고요. 한 다섯 코 정도만 이렇게 꼬리실 같이 걸면서 떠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짜투리 실을 좀 정리하면서 떠봤고요. 자, 이제 연두색 실로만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줄게요.
제가 마지막 코를 표시를 안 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리를 빼서 만들어 두었던 미안, 불안정한 코가 이렇게 있어요. 마지막 코까지 뜨고 나서요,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그 다음 단 이어서 뜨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실을 쭉 빼서 잘라서 돗바늘로 마무리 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마지막 단 뜨면서 여기 지금 꼬리실 같이 숨겼었죠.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돗바늘에 실을 넣고, 자, 여기는 그 전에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해볼게요. 첫 코 건너뛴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 넣고, 자, 그러면은 첫 코 위로 방구, 반가닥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코는 속으로, 속으로 넣어서 마지막 반코 이렇게 만들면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실을 이제 뒤에서 정리해서 숨겨줄게요. 자, 이렇게 예쁜 꽃 모티브 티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대비색이 확실한 색끼리 배색을 하니까 더 상큼하고 예쁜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재미있는 뜨개 작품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